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마태복음 11장 28절 아멘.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마태복음 11장 28절 아멘.
사람은 왜 피곤합니까? 목적이 불분명할 때 피곤합니다. 목적지 없이 길을 걷는다고 상상해 보세요. 생각만 해도 피곤합니다. 또 의미가 없을 때 피곤합니다. 내가 하는 일이나 행동이 뚜렷한 의미가 없을 때 의욕도 안 생기고 피곤한 것입니다. 우리는 의미가 있으면 힘은 좀 들더라도 오히려 뿌듯해하는 존재입니다. 또 마음의 정함이 없이 방황할 때 피곤합니다. 그러므로 중심을 잡고 사는 게 중요합니다. 하루의 수고가 끝난 뒤에 우리는 아무 생각 없이 집으로 향합니다. 이 모든 것을 당연히 여깁니다. 그런데 만약 돌아갈 집이 없다면 어떨까요? 우리네 인생도 수고로움으로 점철되어 있습니다. 남자들은 땀 흘려 가족을 부양해야 하고 여자들은 날마다 집안일에 치여 살고 아이들은 미래를 위해서 공부 또 공부합니다. 모두 다 저마다의 수고로움이 가득합니다. 그렇게 살다가 한 호흡 같은 인생이 끝나고 돌아가야 할 때 천국을 소망하는 사람은 가벼운 마음으로 마치 집으로 돌아가듯이 죽음을 대할 것입니다. 그러나 죽음 후를 준비하지 못하는 이들은 당황하고 공포에 떨 것입니다. 평소에는 남들도 다 죽는데 나도 죽는 거지 뭐 하고 대수롭지 않게 여기던 이들도 막상 죽음 앞에 서면 전혀 다른 반응을 보입니다.
성경은 자기 생각을 믿는 자를 어리석다고 하십니다. 남의 생각을 믿는 것도 위험하지만 성경은 스스로를 똑똑하다고 여기지 말라고 하십니다. 잠언 3장 7절. 내 생각을 내려놓고 겸손히 어린아이처럼 하늘 아빠의 음성에 귀를 기울였으면 좋겠습니다. 죽음이 끝이 아니라고 하시는 성경 말씀에 아멘으로 화답하고 천국을 목적지로 삼고 살아서 사는 동안에도 피곤하지 않고 날마다의 수고로움도 감사하며 종국에는 영원한 생명의 나라로 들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